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, 더바이블처치 김윤기 목사입니다. 더바이블처치가 벌써 1주년이 되었습니다. 2022년 11월 첫째 주일에 서래마을에서 시작한 더바이블처치가 이제 1년이 지나서 다가오는 2023년 11월 5일이면 1년이 되는 날입니다. 한 살 생일을 맞이한 것이죠. 그래서 이 날을 좀 의미 있게 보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특별한 장소에서 예배도 드리고 또 앞으로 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에 대한 얘기도 하고자 합니다. 남양주 화도에 가면 동안컬처 빌리지라는 곳이 있습니다. 북한강이 쫙 보이는 정말 아름다운 장소입니다. 1주년을 맞이해서 그곳에 온 성도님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도 드리고 서로 깊은 교제도 좀 가지고 식사 모임도 하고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돌아올 예정입니다. 더바이블처치 성도님은 당연히 참여하지만 그 외에 더바이블처치 성도를 희망하거나 또 더바이블처치를 그동안 후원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신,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을 그 자리에 초대합니다. 이 시간을 통해서 교회됨이 무엇인지, 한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 나가는지를 함께 목도하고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1년 동안 참 많은 우여곡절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. 한 가지가 분명합니다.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. 당연한 얘기지만 이 당연한 얘기를 교회 개척을 하면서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. 머리 되신 예수님, 그분이 당신의 교회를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된 1년의 과정이었습니다. 여러분, 11월 5일입니다. 그날 꼭 시간들 비우시고 참석하셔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함께 돌아보며 또 앞으로 하실 일을 함께 기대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11월 5일 더바이블처치 1주년 감사 예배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